안녕하세요. 시와인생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가만 보면 가정마다 결혼 안 한 자식들 있는 집이 많습니다. 제 아들도 결혼 안 하고 살고 있습니다. 나는 아들의 그 확고한 생각을 존경하고 싶습니다. 자기만의 뚜렷한 인생관을 가지고 살고 있으니 전 아들이 왜 결혼을 안 할까에 대한 생각은 조금도 하지 않습니다. 남들이 뭐라 한들 자기 인생이 중요할 테니까요. 제가 쓴 시 한 편 소개할까 합니다. 제목 어차피. 얘야, 결혼해야지. 우리 집에는 결혼 안 한 아들이 있습니다. 주위 사람들이 더 난리예요. 이 엄마는 걱정하지 않습니다. 어차피 한평생 살기를 내가 좋아하는 일 하면서 그렇게 살라 말합니다. 사람들은 꼭 결혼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고정관념을 깨버리고 새로운 길을 향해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전 묵묵히 지켜만 보고 있어요. 자식의 삶은 또 나름대로 삶이 있으니까요. 그 속에서 행복하기만을 기도할 뿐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추워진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.